키워드 이 페이지의 네 번째 문단. 자, 임의수사는 강제수사 두 개를 나눠서 보고 있죠. 임의수사, 강제수사. 강제수사 제일 중요한 게 법정주의하고 영장주의죠. 법으로 정해진 경우만 할 수 있고 영장이 필요합니다. 자, 임의수사는 상대방의 동의를 전제로 하고 있으며 반의사거나 법의 침해가 없다. 의사에 반하는 게 없어요. 왜? 허락을 받고 하는 거니까. 근데 강제수사는 직접적 물리적 행사로서 직접 동그라미, 간접적 심리적 행사가 아니고 직접적으로 막 잡아오거나 막 끌어오거나 막 그런 걸 말합니다. 의사에 반해서 하는 거 법익 침해가 있기 때문에 뭐가 돼요? 법정주의, 영장주의 적용되는 겁니다. 영장주의 어기면은 위법수집 증거로서 증거능력 부정됩니다. 자, 통신에 관해서 두 개 나눠놨죠. 자, 통신자료 요청은 전기통신사업법에 있고 그 통신가입자 인적 현황을 묻는 거예요. 이건 이제 그 법원의 허가 필요 없어. 임의수사니까. 허가는 필요 없는데 뭐가 필요하냐면 통지가 있어야 돼. 통지 동그라미. 그래서 허가 없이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사후에 통지하지 않으면 위헌이다. 이런 헌법재판소 판례가 있죠. 자, 오른쪽에 통신 사실 확인자료 요청, 사실 동그라미. 통신하는 사실에 관한 확인자료 요청이 있습니다. 이건 통비법에 있는 거고요. 통화 일치 장소 구체적인 내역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이건 강제수사야. 강제수사이기 때문에 법원 허가가 꼭 필요합니다. 허가 동그라미. 그죠? 자, 그렇게 하면 되겠고요. 자, 사진이 있습니다. 자, 사진은 오른쪽에 원칙적으로 강제수사예요. 사진 같은 경우는 인권 초상권 침해가 있기 때문에 원칙은 강제수사야. 강제수사. 그래서 영장 갖고 해야 되는 거예요. 영장 갖고. 근데 예외적으로 괜찮다 하는 게 두 개가 있어요. 예외적으로. 어, 상식에 잘 맞다 하는 예외가 두 개가 있다고. 그래서 필요성, 긴급성, 상당성 중에 상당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상당성을 갖추면 적법이 될 수도 있는데 판례가 두 개 있죠. 그 주거지 외부에서 들어온 사람 촬영한 경우하고 무인장비 과속단 어, 카메라 촬영하고 두 개. 그 두 개는 괜찮다. 영장이 없어도 괜찮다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임의수사가 원칙이고 강제수사는 이제 제한을 받습니다. 우리 형소법에 불구속 수사는 규정이 있거든요. 불구속 재판 규정은 없어. 그죠? 그 다음 임의수사도 필요성, 상당성 제한을 받고요. 자, 강제수사는 법정 동그라미, 영장 동그라미. 그래서 법정주의, 영장주의 두 개 제한을 받습니다. 법에 정해져 있어야 되고 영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법에 정해져 있지 않은 강제수사는 위법이고요. 일반 영장 안 됩니다. 일반 세모. 그러니까 일반인 아무나 체포해와라 이런 영장 안 되는, 안 되는 거예요. 그 범인을 이제 지정해서 해야지. 그 다음 검사 발부한 형집행장 영장이 아니죠. 자, 이렇게 있으면 이제 수사, 공판, 어, 집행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럼 영장은 어디서 발부되는 거예요? 아, 수사하기 전에 영장 받고 수사를 하는 거지. 수사하고 가라. 수사를 해도 좋던 허가서. 집행장 여기서 발부하는 거죠. 재판 끝나고 어, 집행해야 되니까 잡아와라. 집행장이라고. 그죠? 두 개 다른 겁니다. 이거. 두 개는 다르다.
자, 근데 법원의 강제, 그 법원도 강제 처분할 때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법원도 영장 발부해서 합니다. 그래서 수사기관한테 발부해 주는 거는 허가장이고 법원이 시키는 거는 명령장이죠. 영장 꼭 필요하고요. 근데 음주, 소변, 지문 채취는 간접 강제죠. 형벌을 통해서 심리적 강제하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그 영장 필요 없고요. 다만 직접 강제로 막 손을 잡아다가 직접 물리력으로 잡아서 찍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어, 강제 수사니까 영장이 꼭 필요합니다. 자, 긴급검증하고 이제 사후영장 꼭 필요한데 안 받으면 위법이 된다. 자, 임의수사가 있습니다. 자, 경시법에 보호조치가 있죠. 정신병, 자살, 비하 등 이십사 시간 내에 보호할 수 있다는 규정이 경시법에 있어요. 그 다음에 임의동행 두 개가 있는데 경시법상 임의동행은 수사의 단서 어, 따라서 어, 동의를 받아야 되고 여섯 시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동의가 없거나 구금했거나 위법되는 거죠. 근데 형소법의 임의동행은 수사입니다. 임의 수사. 수사지만 임의니까 동의가 있어야 되고요. 다만 여섯 시간 제한 없이 계속 그, 어, 동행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 형소법의 강제는 강제수사니까 영장주의 꼭 필요하겠고요. 그 네 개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판례들. 자, 임의성 판단할 때 너 네가 자발적으로 한 거야 판단할 때 동행 시간, 장소, 방법, 거부의사, 퇴거의사 등등 다 모두 종합 고려해서 판단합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자발적 의사가 있었는지는 객관적 상황에 따라 명백하게 입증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경시법의 임의동행이건 형소법의 임의동행이건 둘 다 임의, 임의니까 동의가 있었는지는 똑같이 평가하는 거예요. 뭐 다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마약 혐의가 있기 때문에 임의동행한다. 마약 혐의? 수사네. 수사. 그래서 경직법상 수사단서가 아니고 형소법상 수사예요. 이건 수사. 마약 수사. 그래서 경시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섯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여섯 시간을 지나서 어, 어, 조사해도 되는 거지. 여섯 시간 초과할 수 있다는 거지. 형소법이 적용되는 수사니까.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빨리 가자 이렇게 요구했다거나 고개를 끄덕끄덕 했다면 자발성 인정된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 다음 적법한 임의동행하고 나서 음주측정 요구하면 적법인데 위법한 강제연행 후에 측정을 요구하는 것은 불법이죠. 그 다음 불법 체포된 사람은 도망가도 도주죄 조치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률에 따라 적법하게 체포된 사람만 도주죄 조치가 되고 불법 체포된 사람은 도망가도 할 말 없는 거예요. 도주죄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다음 보호요건 없이 의사에 반해서 동행 요구했다. 의사에 반했다. 위법. 단 일, 이십 분간이라도 강제로 취하면 위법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삼 페이지 가세요. 자, 삼 페이지 가서 이제 임의수사 대표적으로 그 피의자 신문, 참고인 조사 이렇게 두 개 있죠.
피의자 신문, 참고인 조사. 이 참고인이 이제 목격자이거나 피해자를 말하는 거죠. 피해자를 불러다가 물어본다. 자, 이제 수사 들어왔습니다. 이제 수사 들어왔으니까, 자, 이미 피의자 신문, 출석 요구와 신문. 자, 임의수사니까 출석 의무는 없어요. 강제로 구인해서 끌고 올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출석 요구는 반드시 서면으로 할 필요 없고 전화로 나오세요 해도 괜찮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일시장소에 관한 협의를 할 때 피의자 말고 피의자 외의 사람에게도 협의가 들어가야지. 당연한 거죠. 혐의가 있는 사람도 너 어디서 신문 받을래? 이렇게 협의를 하는데, 아, 죄를 짓지도 않은 사람은 협의를 더 크게 해줘야지. 그죠? 그러니까 피의자 아닌 사람도 장소에 관한 협의를 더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오히려 더 많이, 편의를 더 많이 봐줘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피해자 신문에 참여자. 일단 수사관, 변호인, 실내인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수사관 꼭 참여해 줘야 되고요. 변호인도 신청이 있으면 꼭 해줘야 됩니다. 안 하면 위법이죠. 그 다음 신뢰관계는 이제 거기 뭐 직권 재량이다. 좀 이따 정리할 거고. 자, 그래 법, 변호인 참여권. 자, 변호인 참여권. 자, 일단 배직형의 신청이 있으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족이죠, 배직형이. 가족의 신청이 있으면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예, 의무. 이게 원칙이에요, 원칙. 반드시 해야 돼. 예, 안 하면 위법. 안 하면 위법. 자, 그럼 이제 뭐 고용조 신청, 뭐 변호인 데려오는 자의 신문 참여권 이런 거 규정이 없고요. 그 다음에 조사 참여권 이런 거 없고 할 수 있다 다 틀렸습니다. 꼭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가로 이 번. 자, 가로 이 번이 뭐냐면 그 예외적으로 제한도 가능하다 이거예요. 어, 연칙을 바꾸면 안 되는데 예외적인 제한도 가능하대. 언제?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그러니까 정당한 사유가 있거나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변호인 너 빠져 나가 있어 참여 제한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제 그 정당한 사유가 뭔지는 조서에 기재를 해서 기록 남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변호인 출석이 불가능하대. 네, 그럴 때 이제 변호인 참여 없이도 가능한 거예요. 출석 불가. 그래서 원칙은 신청이 있으면 반드시 의무고, 어, 예외적으로 이제 정당한 이유가 있거나 불가능하면 제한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예외적으로. 그죠? 자, 그렇게 됩니다. 자, 다음에 이제 삼 번. 변호인이 두 명 이상 있을 때. 자, 이것도 잘 나오죠? 자, 변호인이 두 명 이상 있을 때. 두 명 이상 있다. 그럼 누가? 아, 피의자가 정하는 거예요. 아, 피의자가 내가 변호사 몇 명 있어. 근데 그중에 내가 누구누구를 정할 거야. 지정한다. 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의 지정이 없을 때, 그때 이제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수사기관이 지정할 수 있다죠. 할 수 있다. 그죠? 원칙은 의무, 예외적 제한 가능하다. 원칙은 해야만 피해자가 해야 되는데 수사기관도 할 수는 있다. 원칙과 예외, 원칙과 예외. 잘 나옵니다. 이거. 한다, 할 수 있다. 잘 바꾼단 말이에요. 주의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번도 뭐 엄청 잘 나오죠. 자, 조언 상담을 할 때 옆자리에 앉아서 메모도 허용을 해줘야 돼요. 근데 면담을 이유로 제한 불가하면 안 되고, 너 밖에 나가 있어, 뒷자리에 앉아 있어, 저기 멀찌감치 있어. 그럼 위헌이에요, 위헌. 옆자리에 앉게 해야 됩니다. 메모도 할 수 있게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 이의 제기할 때 부당한 신문 방법은 언제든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 때립니까? 할 수 있다고. 근데 의견 진술은 신문 후에만 가능하고 신문 중에는 승인을 받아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이의 제기하고 부당 신문 방법에 관한 이의 제기하고 의견 진술하고 달라요. 이거 정말 잘 나오죠? 꼭 주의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자, 피의자 신문 방법. 자, 고지 의무. 자, 진술 거부권 등등등 이렇게 이제 그 해줘야 되고요. 그다음 어, 진술 거부권을 고지하지 않으면 증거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스스로 포기한 건 괜찮지. 증거로 쓸 수가 있겠지. 자, 신문사항, 정상에 관한 사항도 되고요. 근데 피신조서는 열람권이 보장돼야 됩니다. 작성한 다음에 열람권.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피신조서 열람을 하고 나서 이의제기가 있으면 추가 기재하고 남겨둔다죠. 어, 기, 남겨둔다 밑줄. 피신조서 제가 말한 대로 안 써 있는데요. 이의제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추가 기재 남겨둬야지 삭제한다고 틀린 거죠. 이제 꼭 남겨둬야 돼. 자, 그리고 자, 과정을 다 기록해서 이제 기록해야 될 의무가 있고요. 자, 오 번도 잘 나옵니다. 자, 심야조사는 식스 나인이죠. 밤 아홉 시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그죠? 거의 심야조사인데 원래는 안 되죠. 근데 열람은 자정까지 됩니다. 야, 심야에 아홉 시 넘어가면 자야 된다. 키 커야 된다. 자야 된다. 근데 열람은 자정까지, 자라고 할 때까지 책은 볼 수 있다 이거예요. 자정까지 볼 수 있다. 그리고 심야조사가 이제 인정되는 예외도 있잖아요. 공인이 요구할 때. 근데 엄마가 와갖고 공인이 와갖고 야, 공부 더 해라. 심야 내일 시험이니까 밤새 해도 된다. 그러면 잘 수 있다는 거지. 공인 요구. 공. 공소시효가 임박했거나 인권보호자가 허가를 했거나 피의자가 요청을 스스로 했거나 구속영장 사십팔 시간 판단 시간이 얼마 없다거나 그럴 때 이제 심야조사 밤새울 수 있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총 조사 시간은 열두 시간인데 실제 열두 시간 넘어가면 안 되고요. 두 시간마다 십 분씩 쉬는 시간 줘야 됩니다. 잘 나오는 질문이고요. 자, 다음에 이제 구월에 피의자 진술 영상 녹화가 있습니다. 자, 피의자 영상 녹화는 이제 알려주고 하면 되는 거죠. 고지. 동의를 받을 필요는 없어요. 그 하려면 전과정을 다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조사를 뭐 여러 차례 했으면은 그 여러 차례를 다 이어서 할 필요는 없고, 그 세 번 했으면 그 각각에 대해서 하든 말든 정해갖고 하겠다 그러면 그 처음부터 끝까지 쭉 전과정 녹화 다 하면 돼요.
자, 그 다음 녹화 완료된 다음에는 이제 원본을 딱 봉인해서 딱 테이프 붙여갖고 도장 딱 찍어놔요. 그 뜯지 못하게. 근데 거기다 이제 피의자가 이제 서명 사인 싹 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피의자 측의 요구로 재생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거기다 이제 녹화 완료, 어, 녹화 완료. 그 밑줄. 자, 녹화 완료. 딱 밑줄 하시고. 그 이제 왜 밑줄 쳐놨냐면, 그 영상 녹화가 이제 완료가 됐어요. 자, 영상 녹화 완료됐을 때는 이제 뭐라고 써 있습니까, 거기? 피의자 측의 요구로 재생 신청한다 그러죠. 그래서 어, 피의자 어, 요구로 재생 신청합니다. 어, 재생 신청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이의제기가 있으면 이제 이의를 남겨둬야 되는데, 어, 이의제기는 어, 서면으로 남겨두죠. 또 잘 나오고요. 자, 그 아래다 써보세요. 이거랑 이제 헷갈리는 게 뭐가 있냐면 기억 환기가 있죠. 기억 환기. 자, 녹화가 완료되면은 피의자 요구에 따라 영상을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바로 그 자리에서. 근데 법정에서 나중에 기억을 환기할 때는 누가 신청하는 거예요? 검사가 신청하는 거죠. 예, 검사가 신청해서 피의자가 시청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녹화 완료됐을 때는 피의자가 요구해서 피의자한테 바로 봐라. 이 있으면 서면 남겨두는 거고, 법정에서 나중에 기억이 안 날까봐 이거 기억 환기 신청은 검사가 신청하고 피의자 또는 피, 피고인 아닌 자가 신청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두 개. 예. 자, 다음에 참고인 조사입니다. 자, 참고인 조사는 이제 참고인은 이제 도와주는 목격자 피해자니까 범인 취급하면 안 돼요. 강제로 끌고 오거나 구인하거나 의무 이런 건 없고요. 어, 피해자 아닌 자 진술거부권 고지할 필요 없죠. 왜냐하면 피해자한테만 진술거부권을 고지합니다. 피해자가 아니기 때문에 진술거부권 고지 의무가 없어요. 자, 그 다음 그 두 개 제목은 아래 표로 정리 쭉 해놨으니까 어, 그 표 한번 보세요. 표. 그 아래 표. 자, 그 이제 표에다 정리해놨죠. 자, 피해자는 이제 진술거부권 고지 꼭 해줘야 되고요. 진술거부권 고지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진술 안 해도 되는 거니까. 그죠? 자, 두 번째 칸. 자, 신뢰관계인이 있습니다. 신뢰관계인이 있는데, 그 검사사경 직권 신청으로, 직권 동그라미. 자, 신청에 따라서도 되지만 직권에 따라서도 돼요. 어, 되고. 그 다음 여기는 주로 이제 장애인이나 국적 이런 데 필요해서 하는 거죠. 어, 장애나 국적.
피의자가 이제 발음을 잘 못해요. 그럼 통역사가 필요한 거고, 중국 사람이에요. 중국 통역사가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경찰이 불편하니까 자기가 직권으로 통역사 불러와 이렇게 실외인을 앉히는 거란 말이에요. 직권으로 자기가 필요하니까. 그죠? 근데 참고인 조사는 다르죠. 참고인 조사는 참고인이 이제 불안해하거나 막 긴장감을 느끼거나 이럴 때, 이럴 때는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물어보면 돼. 아, 불안하십니까? 뭐 엄마 불러드릴까요? 아빠 불러드릴까요? 물어보면 된다고. 할 수 있다. 근데 십삼 세 미만, 미만, 미약, 뭐가 좀 떨어지는 사람들이에요. 나이가 떨어지거나 정신이 떨어지는 사람들은 반드시 해야 돼요. 반드시 엄마를 옆에 앉혀놓고 해야만 된다고. 이거 꼭 구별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요 두 개도 구별해야 되고 요 두 개도 구별해야 돼요. 이렇게. 그죠? 자, 그다음 영상 녹화할 때 여기는 이제 고지하고 영상 녹화하면 되죠. 예, 그냥 알리고 하면 돼. 뭐 동의 받을 필요 없어. 그냥 동의를 꼭 받아서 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죠? 자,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피의자 신문조서는 이제 그 요게 피의자 신문조서는 그 진정 성립의 요건을 쓸 수가 없고요. 이제 진정 성립의 증거로 쓸 수 있어요. 어, 내가 말한 대로 기재가 잘 돼 있네요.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여기는. 그죠? 요게 이제 제일 잘 나오는 것들이에요. 자, 딱 정리해놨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상 녹화물의 이제 법정 사용입니다. 이건 증거 파트가 또 나올 건데, 일단 영상 녹화물은 영상 재판 우려가 있죠. 그 영, 막 울고 그러면 이제 연기에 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증거로 쓸 수가 없고 탄핵 증거로도 못 써요. 이건 절대 못 씁니다. 못 쓰고, 그 다음에 아까는 이제 녹화하려였고 이건 기억 환기용이에요. 기억, 법정에서 기억 환기용으로는 누가? 피의자, 피고인이 아니고 검사가 신청해서 누구한테? 피고인 또는 그 증인한테, 피고인 아닌 증인한테 시청하게 하는 거예요. 검사가 신청. 그 검제, 피고인, 피고인 아닌 자가 시청합니다. 자, 최근에 이제 성폭력법에 대한 그 위헌 결정이 하나 나왔죠. 그래서 성폭력 피해자가 열아홉 살 미만이거나 심신장애가 있으면 반드시 녹화해서 보존할 의무가 있습니다. 근데 피해자가 원치 않으면 촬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원치 않아도 촬영을 해야 되는 때가 있어. 그게 언제냐면 가해자가 친권자일 때. 엄마 아빠가 친권자가 가해자란 말이에요. 그때 반드시 촬영을 해야 됩니다. 원칙, 예외, 예외의 예외입니다. 그 다음 신뢰관계는 진정성립이 인정되면 증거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십구 세 미만 영상물에 대해서는 그 반대 신문권이 배제되어 위헌 결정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요게 그 영상 녹화물 그 십삼 세 미만 반드시, 심신미약 반드시 여기에 대해서 어 요거는 이제 위헌 결정 나왔으니까 이제 하면 안 되고, 어, 요거는 아직 살아 있어요. 그러니까 심신장애인에 관한 영상 녹화 의무는 살아 있습니다. 그건 위헌이 안 떨어졌기 때문에 그건 이제 비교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자, 끝.